작년 8월 침수 피해를 입은 서울 관악구의 반지하 집입니다. 장대비가 내리던 그날 물을 퍼내고 이불로 문틈도 막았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물벼락 맞았지. 그 당시 물이 아마 이 정도는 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우리 저희가 그때 당시에는 여기 냉장고 여기다 냉장고 다 넘어져가고 물에 떠다녔는데 집안에서.
그렇다고 이사도 쉽지 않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방 2개짜리 반지하는 보증금 1,500만 원에 월세 20만 원. 같은 동네 원룸은 1층이 전세 1억 1천만 원, 2층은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55만 원입니다. 보증금 낼 목돈이 적어도 3, 4천만 원이 더 있어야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돈이 있으면 좋은 집에서 살기 싶은 생각이 어찌 없겠어요. 1층, 2층이나 이런 거 좀 임대를 하자게 되면 값이 좀 비싸지요. 이건 아주 값이 이건 저렴하니까.
저소득층 주거 안정을 위해 정부가 지급하는 주거급여는 서울 1인 가구 기준 월 33만 원. 이 돈으로 이 동네에서 구할 수 있는 집은 얼마나 될까요? 모두 967개. 반지하가 200개 남짓, 지상도 700개가 넘습니다. 하지만 지상은 보증금이 대부분 억대입니다.
보증금 1억 6천에 24만 원도 있고 2억 24만 원짜리도 있고
월세를 낮춰놓고 관리비를 왕창 올려놓은 곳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1,000에 29만 원인데 관리비가 26만 원이에요. 반지하랑 지상층이랑 가격 차이가 월세만 따져도 월 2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고요.
서울 성북구의 또 다른 반지하 주택. 60대 여성 홍모 씨가 혼자 세들어 사는 집입니다. 서랍을 열자 다 쓴 휴지심 여러 개가 보입니다.
제가 이제 하도 곰팡이가 나오니까 <laughs> 여기에다가 습기 차지 말라고.
곰팡이가 너무 심해 소중한 물건들을 다 버려야 했습니다.
비디오 같은 거 내가 다 찍어놓은 거 다 버리고 가전제품 하나도 못 갖고 오고 다 나한테 소중한 거죠. 아, 진짜 너무 속상해요.
하지만 이사는 꿈도 못 꿉니다. 홍 씨는 걸어서 10분 거리 아파트에서 일합니다. 종일 계단을 오르내리며 청소하고 한 달에 125만 원을 법니다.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는 20만 원. 주머니 사정이 뻔한데 직장은 가까워 이제 반지하에서 벗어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데서 내가 적응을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해봤기 때문에 내가 여기 와서 이제 알아, 이제 이 사람 그나마 내 얼굴을 익히고 알고 그런 사람들이 이 주위의 사람들이잖아요.
반지하는 전국 32만 7천여 가구, 수도권에만 96%가 몰려 있습니다. 반지하 가구 월 평균 소득은 190만 4천 원, 전체 가구 평균보다 100만 원 이상 적습니다. 일자리를 찾아 서울로 왔는데 소득 수준에 맞는 집이 없다 보니 반지하를 전전하는 경우가 많은 겁니다.
콜센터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저희 큰아들 같은 경우도 같은 콜센터에서 근무를 하거든요. 지방 가면 그 돈으로 전세도 얻을 수 있고 한데 왜 못 가냐고 하는데 또 저희 입장에서는 직장이랑 최대한 가까운 데를 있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침수된 집이 누군가에겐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되기도 합니다. 70대 김성근 씨 부부와 아들, 딸 네 식구는 작년 8월 침수됐던 신림동 반지하로 이사왔습니다.
집도 높고 뭐 물만 찼을 뿐이지 싹 수리해놓으니까 새집같이 괜찮더라. 그래서 내가 이런 이사 온 거예요.
작년까지 살던 다세대 주택 1층 집은 보증금 8천만 원에 월세 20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사는 집은 월세는 같은데 면적이 2배가 넘습니다. 전세 보증금 1억 3천만 원은 LH에서 지원받았습니다. 주거급여와 연금 수입 95만 원으로 한 달 먹고 사는 김 씨 입장에선 월세 부담이 늘면 생활이 힘듭니다.
한번 <laughs> 이사하려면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laughs> 나도 힘도 없는데 그것도 그렇고 이사 왔으니까 한 4년 살아보고 그때가 내가 안 죽고 살아있으면은 한번 또 알아보든지 해야지.
뇌 질환이 있는 부인이 제대로 걷지 못해 작년처럼 집이 침수될까 봐 걱정이 큽니다.
아이고, 착잡하죠. 아직 내 얘기만 이렇게 안 아프면 모르는데 내가 아니면 뭐 먹는 것도 안 되고 하여튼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줘야 되니까.
서울시는 작년 8월 폭우 참사 이후 반지하 주민을 지상으로 이주시키겠다고 했습니다. 공공임대주택 입주를 지원하고 한 달에 20만 원씩 2년 동안 주거 바우처를 준다는 대책도 내놨습니다. 하지만 서울 시내 반지하 가구 가운데 지상으로 올라간 건 2,714가구, 전체 1%에 그칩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20만 원 정도의 월세가 과연 그러면 그 월세를 대납할 수 있는 정도가 되겠는가? 실제 그 시장 가격보다는 턱없이 낮은 가격이기 때문에 반지하에서 지상으로 못 나간 겁니다.
반지하를 사들여서 없애겠다는 대책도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 5,250가구를 사들인다는 목표를 세웠지만 지난달 27일 기준 125가구, 2%에 그칩니다. 국토교통부 현행 지침상 주인이 여럿인 다세대 주택은 반지하를 포함해 건물의 절반 이상을 살 수 있을 때만 매입이 가능합니다. 재건축을 원활하게 하려는 등의 취지지만 소유관계가 복잡해 매입 자체가 어려운 겁니다.
관악구 참사 난데도 밑에 있는 지하지만 위에 지상에 있는 가구들이 그 집을 팔지 안 팔지 다세대인데 이런 경우는 의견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걸 뭐 매입비라는 게 쉽지 않은 방식인데 처음부터 호별이라도 매입하겠다 이렇게 나왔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서울시는 지난달에야 국토부와 협의해 반지하 주택을 가구별로 사들이기로 했습니다.